안녕하세요. 주경복티비의 주경복입니다. 세 가지만 깨닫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풍성한 기도의 응답을 주십니다. 저번 시간에는 첫 번째로 감사의 기도를 드리자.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감사의 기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분명한 기도 제목을 찾자라는 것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어려움 속에서 고난 중에는 굉장히 기도의 힘이 강해지고 깊은 기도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을 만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기도에 대한 응답이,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은 어, 그 사람은 이제 기도에 대해서 이 조금 조금씩 약해지면서 어, 신앙까지도 발전이 없거나 아니면은 더 신앙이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가면 갈수록 기도가 간절해지지 않고 더 발전하지도 않고 어, 제자리 걸음도 아니죠. 더 밑으로 이 내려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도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 그렇게 강한 기도의 힘을 어, 만들어내었는가를 본다면요, 그 어려움 속에서는요, 자신이 무엇을 기도하는가에 대한 기도 제목이죠. 그것이 분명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절히 그 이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요, 일반적으로 기도할 때도 이 평범한 속에서도 기도할 때도 그 기도의 힘을 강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면은 내가 무엇을 기도하는가를 아는 것이죠. 분명한 기도 제목을 알 때 그 기도가 굉장히 힘이 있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보통 뭐, 어, 누군가가 이제 나에게 물어본다면 한 가지 기도 제목만 말해보시오 했을 때 그 사람이 바로 그 자리에서 한 가지를 말할 수가 있고, 또 세 가지를 말해보세요 하면은 세 가지도 말할 수가 있고, 열 가지를 말해보세요 하면 열 가지도 바로 말할 수 있을 만큼 우리가 이 기도 제목을 분명히 어, 하는 것이 참 좋다라는 겁니다. 이, 그, 그래서요, 우리가 기도를 말한다면 기도가 무엇인가 하면은 기도는 육신과 영혼의 호흡이고 양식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는 평생 동안 일평생 우리가 풀어나가야 될 숙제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내가 무엇을 기도하는가에 대한 분명한 방향과 목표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현, 현 우리의 그 일반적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요, 이런 것보다도 어떤 모습이 강하냐면은 기도 제목을 들어요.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 줘요. 어떤 틀이 짜여 있으면은 그 틀대로 그냥 그 따라가면서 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이 참 이게 미묘하게 다른데 완전 다른 의미입니다. 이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한번 고민을 해 보시고요. 어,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어, 과연 이 기도 제목을 찾는 게 무엇인가를 이제 오랫동안 고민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제 그 의미가, 어, 다가오리라 봅니다. 그래서 분명한 기도 제목이 우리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는 그게 그 한 번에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는 약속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약속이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왜 우리가 기도가 힘들고 어렵고 하냐면은 믿음의 문제라는 겁니다. 믿음. 이 그래서 가장 좋은 기도의 방향과 목표라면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 즉 내 뜻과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같이 가지는 겁니다. 이 그래서 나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이 되면 가장 좋은 기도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뜻이 나의 기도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요, 가장 높은 기도 단계라 말하고 싶고요. 그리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본질이라 여겨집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가 그 이런 기도를 어떻게 하면 될까라는 것, 참 이런 질문부터 먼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사람은 무엇인가 필요로 할 때 찾게 되고, 무엇인가 필요로 할 때 그 어떤 부분이 보이면은 거기에 대한 집중력이 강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문이라 하죠. 스스로에 대해서 질문하는 법, 이런 훈련이 참 중요하거든요. 어, 그래서 기도 제목을 위한 기도를 하는 그 방법 중에 하나가요, 우리가 먼저 본질을 알 필요가 있는데, 어, 기도라는 것은요, 인내가 필요하고 그리고 오랜 기다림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열매라는 것이 이, 이런 인내와 오랜 기다림의 열매로 주어지는 것이 기도라는 겁니다. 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오랜 훈련의 결과이고 그 결과로 인해서 나타나는 열매가 기도라는 겁니다. 이 지금은 기도가 우리의 모습이 나의 기도, 내가 원하는 거, 뭐 나의 소원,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면요. 이, 이렇게 기도를 해 나가면은 어, 많은 기도에 대해서 시간과 정성을 투자하고 오랜 시간 동안 기도를 해도요, 발전이 없어요, 이게. 그리고는 이 깊은 세계로 나아가지 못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계속 맴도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먼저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기도의 그런 본질은 무엇이냐면 다른 게 아니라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만남이고 인격적인 대화라는 겁니다. 어, 이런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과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일을 그 사람에게 맡기고, 어, 맡기면서 그냥 맡기는 것이 아니라 능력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 그리고 그 능력에 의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결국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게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은 어, 우리 인격이죠. 자유의지를 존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의 선택에 의해서 움직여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이 그냥 뭐 우리가 이 컴퓨터 자판에 엔터키를 누르듯이 툭툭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요. 그 사람의 인격적인 어, 결단과 고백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이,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기도를 하는 사람을요, 하나님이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도 그렇고 그런 사람들을 찾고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신다는 겁니다. 구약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로 누가 있냐면 한나가 있습니다. 한나의 기도죠. 하나님께서는 한나에게 어려움을 주시죠. 그 어려움 속에서 한나는 어떤 기도를 드리는 겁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기도 제목과 비슷하게 기도가 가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그가 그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 하고 어, 아들이 태어났을 때 그 약속을 지켰지 않습니까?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한나의 기도에 의해서 사무엘이 태어나고 그 사무엘로 인해서 그 어려운 시대에 굉장히 그 나라의 큰 인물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다윗 왕을 세웠다는 겁니다. 이, 결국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을 기도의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 갔다라는 겁니다. 이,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어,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서, 헤아려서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는 기도 제목이 가장 좋은 기도 제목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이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뜻이죠. 이 하나님의 마음을 어, 헤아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자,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어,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소원이죠. 그 소원이 어, 나의 기도 제목이 되고 그 기도 제목을 찾고자 노력하는 이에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 기도를 주신다는 겁니다. 그 기도 제목을. 이게 쉽게 그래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은 뭐 좋은 기도 제목이 있는데 그것이요, 그냥 앵무새처럼 흉내는 낼 수 있어도요, 어, 우리 인격 속에 인격적으로 깊은 어떤 고백이 이루어지는 거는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그래서 이런 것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 제목을 위한 기도를 참 많이 하면 좋다라는 겁니다. 한 예로 더 들면요, 솔로몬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솔로몬에게 어, 소원을 말해보라 했습니다. 그랬을 때 솔로몬이 무엇을 말했습니까? 어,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그 듣는 귀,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에게 지혜도 주시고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다른 것까지도 다 주셨다라는 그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우리들은 어, 그 기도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 사람의 현실이에요. 당장 배가 고프고 힘들면은 그 어려운 것만 자꾸 붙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니면은 욕심이죠. 그 뭐 충분히 받고도 끝까지 이제 더 많은 거, 더 부자가 되게, 더 높은 자리가 되게 달랐고, 그래서 그 높은 자리에 가면 하나님의 영광이 <laughs> 이루어진 것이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광이라 말하지 않는 이, 이런 것이 우리의 현 모습이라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기도를 할 때, 어, 기도 제목을 찾자, 전, 진정 원하는 하나님의 뜻, 어, 하나님의 그런 기도 제목을 찾고 그 찾은 자에게 어떻게 해요? 찾은 자가 그 기도를 드리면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는 겁니다. 예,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가, 구체적인 방법과 훈련하는 법을 어, 다음 시간에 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